찬밥 퍼준 며느리에게 날린 통쾌한 복수. 딸아이랑 저 둘이 간단히 저녁 먹으려던 참이었어요.
엄마, 점심에 한 반 남았으니까 밑반찬 꺼내 간단히 먹어요.
하길래 국 하나 끓여서 한술 뜨려던 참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며느리가 불쑥 들어오더군요.
남편 야근이라 혼자 먹기 싫어서 왔어요.
그래서 미리 연락이라도 줬으면 뭐라도 했을 텐데 하니
괜찮아요. 숟가락 하나만 더 놔주세요.
하더군요. 그렇게 저녁 먹고 후식으로 과일도 먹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 며느리가 저녁 먹으러 오라고 하더군요. 처음 있는 일이라 이제 내가 좀 편해졌나 싶은 생각에 기분 좋게 갔습니다. 뭐라도 도울 생각에 손 걷고 나서니
어머니는 그냥 앉아 계세요.
하더군요. 그러고는 냉장고에서 비닐에 쌓인 딱딱한 찬밥을 꺼내 전자레인지에 툭 돌려 제 앞에 놓더군요. 밥이 없나? 생각하던 찰나 밥통에서 이제 갓 지은 따끈한 밥을 한 그릇 퍼 본인 앞에 두었습니다. 참으로 황당했지만 평소에도 답답할 정도로 참고 사는 성격이라 조용히 한술 뜨려는데 그마저도 밥이 덜 데워져 차디찼습니다. 결국 도저히 다 먹지 못하고 숟가락을 내려놓자
어머니, 다 드셔야지 왜 남기세요?
하길래 입맛이 없구나 하고 돌아왔습니다. 집에 돌아와 표정이 안 좋은 나에게 딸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기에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. 화가 난 딸이 며느리에게 전화를 해 이게 무슨 짓이냐 따지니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며느리의 충격적인 대답이 이어집니다.
저번에 어머님이 저한테 식은 밥 줬잖아요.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며느리에게 찬밥을 줘요? 그래서 제가 복수한 거예요.
하더라고요. 옆에 있던 아들은
엄마도 잘한 거 없잖아. 그냥 사과하고 조용히 끝내자.
합니다. 그날 이후 그때 그 찬밥처럼 아들 내외에 대한 마음이 식어버렸습니다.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살아온 게 이렇게 되돌아오는구나 싶더군요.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해 말했습니다. 내가 해준 아파트 안 줄란다. 집 구해 나가거라. 그 말 끝에 나는 내 인생의 열쇠를 다시 쥐었습니다. 그날 저녁 찾아와 싹싹 비는 며느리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. 늦었다. 사람 마음도 밥처럼 식으면 끝이야. 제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